2022년 한 해 동안 전세계 구독자 1위인 T시리즈가 약 330억의 조회수를 얻으면서 누적 조회수 1위를 차지했습니다. 브라질 유튜버 카제TV가 브라질 대 크로아티아 월드컵을 생중계로 방송하면서 이 하나의 영상으로 약 614만 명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참고로 전체 2위 역시 이 유튜버로 브라질 대 한국 경기 하나로 약 520만 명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일본의 한 게임 유튜버가 자신의 결혼 피로연을 방송으로 내보냈는데 이날 하루에만 약 23억 원을 슈퍼챗으로 벌면서 후원금액 1위를 달성했습니다. 2022년 7월 구독자 1,500만 명에 달하는 마인크래프트 유튜버 테크노블레이드가 사망하면서 그의 유언이 담긴 영상이 업로드됐습니다. 이후 유튜브 공식 채널에서는 그를 기리는 모금 행사 영상을 업로드했고 현재까지 약 25,000달러가 모였습니다. 2022년 10월 전세계 1위 마인크래프트 유튜버인 드림이 얼굴 공개를 하면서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실제 유튜브 활동 기간은 짧은 편이지만 1위라는 명성에 걸맞게 조회수는 5천만을 넘겼습니다. 2022년 11월 가수 리안나의 채널이 미디어 그룹 채널인 비보와 합쳐지는 과정에서 구독자를 약 2천만 명 잃게 되어 한 해 동안 가장 많은 구독자를 잃은 채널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다 복구된 상태라고 하네요. 반대로 한 해 동안 미스터비스트의 채널 구독자가 약 3,800만 명이 증가하면서 전세계 증가량 1위를 차지했습니다. 11월 중순 1억 1,100만을 넘기면서 기존 개인 1위였던 퓨디파이를 제치게 되었고 지금은 약 1,000만 명의 차이를 앞지르며 단독 1위에 올랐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 통계 사이트 데이터가 1일 증가량을 제대로 표시하지 못해서 평균 2, 3일 정도에 100만 명씩 증가한다고 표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음악 부문입니다. 빅뱅의 컴백곡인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유튜브를 포함한 모든 음원 차트 1위를 달성하면서 전체 3위 달성, 싸이의 That That이 공개되면서 2위, 마지막으로 임영웅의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노래가 공개되고 2022년 전체 1위를 달성했습니다. 재밌는 점은 빅뱅의 노래는 조회수 7천만, 싸이의 노래는 억 단위 조회수인데 한국에서만 집계되는 조회수 기준으로만 봤을 때는 이 노래가 압도적 1등이라고 합니다. 국내 기준 크리에이터로는 쇼박스, 너덜트, 1분 요리 뚝딱이형, 1분 미만 등 주로 짧은 영상, 상황극 위주의 채널이 탑10에 올랐고 가수로는 성시경, 인터넷 방송 쪽으로는 침착맨 채널 역시 탑10에 들면서 2022년 한 해 가장 크게 성장한 채널이라고 하네요.